가까운 가족일수록 명절에 절대 해서는 안 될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. 칠 위 결혼은 언제 할 거니? 결혼에 대한 사회적 압박을 느낀다는 이십, 삼십 대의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육 위 요즘 회사는 잘 다니고 있니? 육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직장 관련 질문을 명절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으로 꼽았습니다. 오 위 이제 살 좀 빼야 하는 거 아니야? 체형을 지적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예민한 주제입니다. 사 위 애들 성적은 괜찮아? 아이들의 학업 성취도 비교는 가족 간의 갈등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. 삼 위 집은 언제 장만할 거야? 부동산 및 경제 관련 이야기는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위 왜 그렇게 사니? 삶의 방식에 대한 비판은 가까운 가족일수록 치명적인 감정의 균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대망의 일 위 옛날엔 다 그렇게 살았어. 변화된 세대의 문화를 이해하지 않는 것은 대화를 단절시킬 수 있습니다. 이번 명절 서로를 배려하며 따뜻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